손의 모양은 이대로 그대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도는 거죠. 몸이 돌았어요. 이 구간은 내려요. 내린 이 구간을 손을 그대로 놓은, 요 힌지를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가고 싶으면 우리 몸이 돌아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죠? 그럼 그대로 오죠. 이렇게 하는 게 우리 몸이 빠져주는 거죠. 골반이 이렇게. 그러니까 손은 가만히 클럽 놨으면 위에서 밑으로 여기 이렇게 떨어뜨리는 이 클럽을 몸이 살짝 돌면서 손을 그냥 유지시켜주면 맞는 거죠. 우리가 A라는 클럽을 하잖아요. 보통 A라는, 그럼 여기에 클럽이 떨어지고 있고 몸이 도는 거예요. 클럽이 떨어뜨리고 있고 뭐 이게 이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떨어지는데 도는 거예요. 떨어지는데 손 건드리지도 않아요. 거리를 못 맞추신 분들 보면 다 손으로 해요. 빠르죠. 이걸 맞추려고 얘가 여기로 가는 거예요. 그걸 몸으로 하면 빠르지가 않아요. 여기에 뭐 여기서 뭐만 하는 거예요? 내리고만 있는 거예요. 내리고만 있는 거예요. 이거 한번 쳐볼까요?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서 내리고만 있는데 몸만 살짝 돌리는 거예요.